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우리는 선택을 한다. 조금 더 잘 것인지 그대로 일어날 것인지, 오늘 운동을 할 것인지 미룰 것인지, 아주 작고 사소해 보이는 선택들이다. 그런데 하루를 넘기고 한 달을 넘기고 몇 년이 지나면 그 사소한 선택들이 모여 지금의 나를 만들어 놓는다. 지금 다니는 직장도, 매달 들어오는 월급도, 지금 함께 살아가는 사람도 모두 과거의 어떤 선택 위에 놓여 있다. 투자도 다르지 않다. 단기로 할지, 길게 갈지, 지금 할지, 더 기다릴지, 어떤 선택을 하든 결과는 남는다. 그리고 그 결과는 언제나 선택한 사람의 몫으로 돌아온다. 누가 시켜서 했다는 말은 오래가지 못한다. 누군가의 말을 듣고 투자했다가 손실을 보았다고 해도 그 말을 듣기로 결정한 사람은 결국 나 자신이기 때문이다. 가끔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을 것이다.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지금은 어땠을까? 후회되는 선택도 있고 그래도 잘했다고 말할 수 있는 선택도 있을 것이다. 그 차이는 어디에서 생겼을까? 우리가 미처 인식하지 못하는 한 가지가 있다. 바로 무의식이다. 우리는 이성적으로 판단한다고 믿지만 실제로 많은 행동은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생각에서 나온다. 집값은 언젠가 떨어질 거야. 투자는 위험한 거야. 나는 원래 돈 운이 없어. 이런 말들을 마음속에서 반복하고 있다면 아무리 좋은 기회가 눈앞에 와도 몸이 먼저 멈춘다. 머릿속이 불안으로 가득 차 있으면 손은 자연스럽게 움직이지 않는다. 반대로 미래를 조금이라도 긍정적으로 그릴 수 있는 사람은 같은 상황에서도 다른 장면을 본다. 이건 막연한 낙관이 아니다. 정보를 모으고 흐름을 살피고 그 위에 상상력을 더하는 힘이다. 투자는 결국 보이지 않는 미래를 조심스럽게 그려보는 일이다. 기업에 투자할 때도 마찬가지다. 이 회사가 앞으로도 살아남을 수 있을지, 사람들은 왜 이 제품을 계속 쓰게 될지 수많은 단서를 엮어 하나의 그림을 그린다. 부동산도 그렇다. 지금의 모습이 아니라 앞으로 바뀔 모습을 상상할 수 있어야 한다. 처음엔 불편하고 아무것도 없어 보이던 곳이 시간이 지나 전혀 다른 공간이 되는 과정이다. 한때는 허허벌판이었던 곳들이 지금은 모두가 살고 싶어 하는 동네가 되었다. 그 변화의 시작에는 늘 의심과 걱정이 있었다. 거기서 어떻게 사느냐는 말이 따라붙었다. 하지만 누군가는 개발 계획을 믿었고 누군가는 시간을 선택했다. 그 선택은 단번에 결과를 보여주지 않았다. 대신 아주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쌓였다. 기회는 언제나 위기처럼 보이는 얼굴로 나타난다. 그래서 선택은 늘 어렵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이 있다. 아무 선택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 미래는 어느 날 갑자기 달라지지 않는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방향을 조금 바꿀 뿐이다. 그래서 좋은 선택을 위해 필요한 건 완벽한 타이밍이 아니다. 반복할 수 있는 태도다. 공부하고 읽고 생각하고 조금씩 행동하는 것. 성공한 투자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일이 있다. 독서를 멈추지 않는다는 점이다. 운이 좋아서가 아니다. 더 나은 선택을 하기 위해 계속해서 자신의 생각을 업데이트했기 때문이다. 투자는 용기의 문제가 아니라 습관의 문제다. 크게 베팅하는 한 번의 선택보다 작지만 지속되는 선택이 시간 앞에서는 더 강해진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투자에서 중요한 건 얼마를 넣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오래 같은 방향으로 가느냐다. 그 흐름에서 QQQ 적립식 투자는 아주 조용한 선택이다. 시장 전체의 성장에 기대면서 타이밍을 맞추려 애쓰지 않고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방식. 눈에 띄지 않지만 포기하지 않기 쉬운 선택. 지금 당장 큰 변화를 만들지는 않지만 몇 년 뒤 돌아보면 가장 나답게 행동했던 선택으로 남을지도 모른다. 완벽해서가 아니라 계속할 수 있어서. 그게 결국 인생을 바꾸는 선택 아닐까? 오늘의 선택은 미래의 나에게 어떤 이야기를 남기게 될까? 큐큐큐를 의심하지 마라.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실패하고 결국 큐큐큐로 돌아왔으니까.